12·3 비상계엄의 성격을 규정하는 중요 증언 중 하나가 홍장원 전 국정원 1차장의 정치인 체포 명단이었습니다. 하지만 어제 헌법재판소에서는 홍 전 차장이 당시 작성했다는 메모를 놓고 정형식 헌법재판관이 상당히 긴 시간 질의하며 의문을 표시하는 일이 있었는데 어떤 내용인지 조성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홍장원 전 국정원 1차장은 계엄 당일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한 뒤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에게 연락했습니다. 통화 후 원본 메모를 보고 2차로 정리한 메모엔 위치 추적과란 표현 앞에 검거 요청이 적혀 있는데 정형식 헌법재판관은 국정원이 체포를 하지 않는데 왜 그런 표현을 썼냐고 물었습니다.
왜 국정원이 체포를 하러 다녀요? 체포할 인원이 있어요?
국정원이 수사권이 없기 때문에 그 체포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없죠.
네. 근데 체포를
이어진 질의에 홍 전 차장은 공문서가 아닌 메모일 뿐이라고 했습니다.
그러니까 검거 지원 요청이니까 저희가 직접 제가 이제 공문서를 작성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?
지원?
간단한 메모지 않습니까?
메모를 왜 작성해놨어요?
제가 나름대로 그 상황을 기억하기 위해서 메모해 놓은 거죠.
그럼 정확하게 기재를 해야죠.
예, 정확하게 기재 못해서 죄송합니다.
홍 전 차장은 지난달 국회 내란국조특위에선 방첩사를 지원하란 지시를 받았다고만 했습니다.
하지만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원장님하고도 관계가 되고 중요한 요지는 그 방첩사령부를 적극 지원하라는 부분이 이어지셨습니다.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줄 테니 이번에는 일단 방첩사를 적극 지원해라.
윤 대통령은 홍 전 차장 해임 후 해당 메모가 야당에 넘어가면서 내란과 탄핵 정국이 시작됐다고 주장했습니다.
저 메모가 탄핵부터 뭐 내란몰이니 이런 모든 프로세스가 12월 6일 국회에서 박선원 의원한테 넘어가면서 시작이 된 거라고 저는 보는데요.
하지만 홍 전 차장은 듣고 기억하는 부분을 설명했고 거짓말을 할 이유가 없다고 했습니다.
사실을 얘기하는 것이 이렇게 힘든 거구나라는 부분을 느끼게 됩니다.
TV조선 조성호입니다.